설날의 종류가 동서고금 인문사적으로 5개나 된다는 사실 아실까요? 우리가 아는 설날이란 1월 1일이며 음력까지 쳐도 2개뿐인데 팩트는 많습니다. 5개나 됩니다. 우선 동짓날이 있습니다. 선사시대의 설날이었습니다. 1년 중 가장 밤이 긴 날, 동짓날을 석기시대 인류는 카운트다운하듯 날을 세며 다음날 일출을 맞이합니다. 동짓날의 다음부터는 밤은 점점 짧아지고 낮이 점점 길어지는 생명과 부활의 변화가 있거든요. 바로 하늘의 음양이 바뀌니 이를 새로운 해의 첫날 설날로 삼았지요. 혹독한 빙하기의 추위와 눈 덮이고 얼어붙은 땅에서의 굶주림으로부터 살아남은 겁니다. 해방이며 새로움이고 새로움이면서 감격이죠. 모두 모여서 축제를 벌였고 거룩한 제례를 올립니다. 영국의 선사시대 유적인 스톤헨지도 거대한 돌기둥에 의한 햇빛과 그림자의 길이를 살펴 동짓날을 기렸다는 학자들 논문이 있습니다. 다음으론 1월 1일 설날이 있겠네요. 여기서부터는 서양과 동양, 밀농사 문화와 논농사 문화로 1월 1일 설날이지만 양력과 음력으로 나뉘어집니다. 두 개가 되는 거죠. 서구사회 중심에서는 태양을 기준으로 한 양력설을 기리지만 한국과 중국 등에서는 태음, 달을 기준으로 음력설을 빠뜨리지 않습니다. 여기까지가 흔히들 말하는 우리들 설날인데 사주팔자에서는 조금 다릅니다. 입춘을 설날로 칩니다. 운명에서의 설날이죠. 입춘날, 정확하게는 입춘의 시각에 새해가 시작되는 겁니다. 2022년에는 음력 1월 4일 오전 5시 51분 입춘이니 이때부터 새해가 되며 임인년이 되고 삼재팔난을 적용합니다. 간혹 음력 12월 28일 등 12월 하순에 입춘되는 때가 있는데 역시 이 날로부터 새해가 되며 새해의 첫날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4개의 설날이 나왔네요.
설날의 시간은 달라서 4개이지만 공통분모가 있죠. 바로 고도의 수학이 들어있습니다. 동짓날은 수학을 바탕으로 한 천문학으로 미리 계산하고 있어야지만 그날을 기다리며 기릴 수가 있겠죠. 태양과 별들의 위치를 계산하여 가장 어둡고 밤이 긴 날을 골라야 하지 않을까요? 태음력과 태양력의 설날도 이렇게 계산하였는데, 태음력으로는 달을 기준으로 하니 설날에는 초승달 뜨겠지요. 언제 어디서든 초승달이 뜨며 까마득한 세월 이전부터 그래왔었고 까마득한 세월 이후로도 그러할 겁니다. 설날인데 보름달이 뜨거나 하현달이 뜨지 않습니다. 태양력은 지구의 공전활동과 영국의 그리니치 천문대를 기준하여 십진법의 문명에 의해 오늘날 전 세계적으로 1월 1일 날 정해집니다. 우리 앞에 걸린 현재의 달력입니다. 이외 네 번째 설날인 입추는 사주팔자, 십천간과 12지지를 활용하여 갑자을축 병인 등 60진법의 수학적인 학문의 영역과 동양천문학 24절기에서 추출된 결과물입니다. 복잡하죠? 그렇다면 이처럼 심오한 체계의 학문이 없는 지역에서는 어떨까요? 아프리카나 동남아 지역의 오지가 있지 않겠습니까? 원시는 아니지만 문명의 이기를 배제하며 은둔한 채 살아가는 부족 단위의 세상 말입니다. 그들에게도 설날이 있을까요? 있다면 어떤 설날이 있을까요? 물론 그들에게도 설날이 있으며 간단합니다. 그들은 봄의 어느 날 하루를 택하여 설날로 기리고 있습니다. 스리랑카 지역의 베다족은 도끼 한 자루 지닌 채 거의 원시인처럼 사는데, 그들이 겨울로 여기는 싸늘한 날씨가 끝나고 따뜻해지면 하루를 정해 설날로 삼아서 마음을 삼가하고 몸을 단장한 이후 조상님께 경배하며 산천에 인사 올리면서 새해를 시작합니다. 우리로 치면 3월 삼진날 정도 되겠네요. 이처럼 설날이 많습니다. 우리가 미처 인지하지 못하는 설날이 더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설령 설날이 수십 개 수백 개 된다 하더라도 그 취지는 동일하겠지요. 또한 어느 설날이든 빠지지 않는 개념으로 액운 퇴치, 액운 소멸이 있습니다. 일출 해맞이가 대표적이지요. 새해 첫날 깜깜해진 하늘에 해돋이 기운으로 붉게 열리는 새벽이 벽사, 퇴마, 액운 소멸의 상징입니다.
동짓날 붉은 팥죽과 동일한 의미입니다. 붉은 색깔에 잡스런 기운 물러가고 여명의 밝음에 쌓였었던 트라우마 사그라지며 온누리에 새로운 아침 끝없이 열려가는 일출 해맞이는 액운 소멸의 민간 방편입니다. 양력 설날의 해맞이를 놓쳤다면 7000년 민족의 음력 해맞이도 있습니다. 또한 동해 일출만 일출이겠습니까? 서울 낙산에서의 해돋이도 가슴 뿌옇게 올라오는 감개무량함과 새로움 가득합니다. 새 설날 복 많이 받으시길 기원드립니다.